이번에 소개해드릴 사업장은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 동화리 소재 아파트 사업부지입니다. 매각 대상은 부산계열저축은행 보유 대출채권, 대출채권에 부수하는 신탁계약상 우선수익권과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권리입니다. 동대출채권 관련 담보인 토지의 감정가는 약 507억 원입니다. 본건 대출채권과 관련된 사업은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 동화리 203번지 1원에 약 2451세대 규모의 아파트를 신축하여 분양하는 도시개발 사업으로 현재 도시개발조합이 설립되어 환지계획인가까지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이 아파트 사업과 관련된 대출채권의 담보부지는 전체 도시개발 사업부지 중 44%에 해당하는 13만 2446제곱미터로 당초 시행사가 매매 계약을 체결하였으나 잔금을 지급하지 못하였습니다. 부산계열이 보유하고 있는 대출채권 899억 원을 매입하여 잔금 문제를 해결하면 사업 시행이 가능합니다. 주변 도시개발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고 분양률도 높아 동아리 아파트 사업부지의 사업성도 우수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본건 사업부지는 수원시 호매실동과 화성시 경계에 인접하고 있으며 인근에 봉담 IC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업부지에서 국도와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화성시, 수원시뿐만 아니라 수도권으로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과천 의왕고속도로를 이용할 경우 서울 강남까지 자동차로 약 50분 정도 소요되며 대중교통으로도 약 1시간 30분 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상세한 물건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예보공매정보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부산저축은행 파산재단 또는 매각주관사 법무법인 민으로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